선정리 이번엔 더 잘했다 진짜 예술로. 자, 테이프를 쳐감는 게 선정리가 아니라 내비 형님처럼 이렇게 뭐 중고 달았지만 중고 달아도 항상 새 거처럼, 중고를 새 거 같이 이렇게 파인 드라이브 딱 달아주고 GPS 안테나 기본 껴드리고 배선도 새 걸로 깔아드리고, 여기 A 필러도 이렇게 딱 이렇게 테이프로 딱 다 붙여갖고 꼼꼼하게 이거, 그리고 여기 선도 여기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침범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에서 내부에서 올라와서 이렇게 깔끔하게 선 안 보이게 찝히지 않게 이렇게 마무리 지고, 아, 이렇게 해야지. 테이프를 쳐감는 거는 선정리가 아니라 그냥 테이프 쳐감는 거라고 하는 거야. 이렇게 해야지 잡소리가 안 나지. 테이프를 막 감은 다음에 그냥 확 쑤셔놓고 여기다가 낑겨놓고 이러면은 그거는 선정리가 아니라 그냥 테이프 쳐감기라고 해야지. 뭐 선정리라고 개소리들이야. 내가 뭐 하면 다 따라한다니까. <laughs> 너무 잘한 것 같다 진짜. 오늘 아반떼 새 차가 왔어요 완전히 이거. 직물 시트. 옛날 차는 이 직물 시트가 또 매력이지. 아.